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여기 세 단어가 참 중요한데요. 첫째는 시몬의 아들이라는 말과, 그 다음에는 베드로라는 말과, 그 다음에는 반석이라는 말이에요. 다 한 사람을 하는 말씀인데 표현이 다 의미가 달라요. 시몬의 아들, 이 말은 뭐예요? 그 육체적인 혈통, 낳아준 부모님의 이름을 따라서 그 가문의 혈통의 아들, 그런 말이에요. 예수 믿기 전에 베드로, 혈과 육으로 난 베드로를 말하는 거죠. 육에 속한 사람의 지칭이에요. 그 다음에 베드로, 그래서 베드로. 예수 믿은 다음에 예수님이 베드로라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뜻은 작은 돌, 돌멩이 그런 뜻이에요. 작은 조약돌이에요. 이 작은 도약, 조약돌은요, 들어 던져도 돼버리고 어디로 튈지를 몰라. 그래서 이걸 기초로 해가지고 집을 짓거나 뭘 할 수가 없어. 근데 그 다음에 이름이 중요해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이 반석, 반석이라고 그래요. 반석. 반석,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줬노라 그랬어요. 베드로는 약했어요. 조그만 돌멩이 같았어요. 예수를 부인하고 튕겨져 나가기도 했어요. 근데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 만나 회복이 되고 오순절날 성령 충만을 받았어요. 모이기를 힘쓰면서 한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 불같은 성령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가서 전도하니까 한 번 설교를 통해서 오천 명이 막 회개하고 돌아왔어요. 성전 문 앞에 있는 앉은뱅이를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니까 일어나 버렸어요. 예수님이 하는 일을 하고 그보다 더 놀라운 일도 하리라고 주님 하셨는데 그대로 된 거예요. 교회의 기초인, 기초인 반석 같은 위대한 사도가 되었어요. 영의 사람이 됐어요. 이렇게 눈이 열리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아멘이 더 중요해요. 나에게 이루어지길 원합니다가 아멘이거든요. 아멘, 아멘. 그럼 어떻게 하면 눈이 열 수 있을까? 첫 번째로는 예수님께 나와야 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입니다. 혼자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나올 수 없다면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나와야 돼요. 사람들이 나가자 그럴 때 그냥 버팅기지 말고 나가야 돼. 예수 만나면 다 변화가 돼요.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하든 간에 복음 전하고 주변의 사람들을 예수님 앞으로 자꾸 데리고 와야 돼. 예수님만 만나면 해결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 간구해야 돼요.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내 힘으로도 능력으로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밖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해결해 줄 문제가 아니니까 이건 오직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하고 주님께 간구해야 돼요. 겸손히 간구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솔직하게 고백해야 돼요. 안 보입니다. 조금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흐리멍텅합니다. 아직도 성령 충만하지가 못합니다. 문제가 아직도 해결이 안 됐습니다. 조금 은혜는 받았는데 이걸로는 안 되겠습니다. 안 되면 안 됐다. 모자라면 모자란다. 솔직하게 고백을 해야 돼요. 주여, 확실하게 변화되기 원합니다. 주여, 눈이 밝게 열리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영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좀 이렇게 주님 앞에 고백을 하세요. 눈이 열려야 신앙생활과 인생 모든 문제와 관계가 다 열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 몸에 소화하는 기관 중에 위장이 있어요. 위, 위. 제가 위죠? 만약에 우리가 우유를 한 잔 마신다면 소 안에 있었던 수많은 영양분 그리고 알부민 이런 것들이 이 위를 통해서 위로 들어가는 순간에 흡수가 되어가지고 혈관으로 다 이렇게 흘러 들어가서 온몸에 아주 좋은 영양분으로 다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뭐 우유를 계속 먹으면 뭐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많이 생긴다고 그러죠. 골다공증도 예방이 되고. 아, 우유 참 좋아. 나 직접 몸에다가 내가 집어넣겠어. 그리고 우유를 주사기에다가 해가지고 그냥 혈관에다 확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안 해봤어요? 바로 돌아가십니다. 그 자리에서 쇼크로 돌아가십니다. 참 이상하죠. 위로 들어가면 다 소화가 돼서 내 몸에 영향이 되는데 왜 직접 집어넣어버리면 안 될까? 우리 그 위장에는, 위에는 어떤 음식물이 들어와도 이걸 소화시켜서 내 몸에 유익하게 만들고 공존하게 만드는 특별한 생물학적인 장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생물학적인 장치를 전문 용어로 tolerance라고, tolerance. Tolerance란 뜻은 관용이란 뜻이죠. 포용하고 받아들이고 소화하고.
그래서 웬만한 음식이 들어오면 고기든지 채소든지 뭐 곡식이든지 과일이든지 다 그걸 소화로 흡수시키고 분해해가지고 내 몸에 피가 되고 약이 되게끔 영양소로 다 만들어서 내 몸에 딱 공급을 해버려요. 그 위가 갖고 있는 엄청난 능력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주인과 왕으로 영접하고 나면 내 속에 이 위장보다 더 엄청난 tolerance가 생겨나는 거예요. 뭐가 들어와도 다 유익하게 소화시켜버려요. 다 선이 되게끔, 다 축복이 되게끔 그게 소화시켜버리는 이상한 능력이 내 안에 생겨나요. 아멘? 아무리 아픈 상처가 있고 아무리 쓰디쓴 고통이 있어도 믿음의 눈으로 보면 다 그것이 축복이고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는 거예요. 상처에서 은사가 개발되고요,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아픔이 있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가운데 큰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알기 때문에 어떤 분은 고난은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다. 겉으로 볼 때는 고난이지만은 영의 눈으로 보면 거기 엄청난 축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옥에 들어가도 바울은 찬송하고 감사한 거예요. 왜? 그게 보이니까. 그러니까 감옥도 그 고통도 그 상처와 핍박도 그 tolerance 안에서, 영적 tolerance 안에 다 소화가 돼가지고 쇠사슬을 깨트는 능력으로, 옥문을 부수고 열리게 하는 능력으로, 간수를 회개하게 하는 능력으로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안에 감사와 기쁨으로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영의 눈이 열리길 바랍니다. 이것만 열리면 돼요. 이것만 열리면. 플레밍이라는 분 아시죠? 페니실린을 발명했는데 그걸 연구할 때 그 당시에 어린아이들에게 많이 유행하던 부스럼을 치료하려고 또 연구를 했대, 한 사이드에서. 근데 어느 날 연구를 하면서 돌아갈 때 실수로 세균 배양하는 그 접시에 그 베이커, 뭐라고 그래? 그 유리병을 그 안에 비커? 베이커. 비커. 비커에 뚜껑을 열어놓은 채 닫지 않고 돌아갔어요. 그 다음날 출근해 보니까 뚜껑이 다 열려 있는데 정성 들여서 배양했던 그 유익한 균들, 세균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뚜껑에 푸르스름한 이상한 곰팡이가 그 세균들을 먹고 이렇게 퍼져 있는 거예요.
완전히 실수한 거죠. 실패해버렸어요. 그동안의 모든 노력이 다 수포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이 플레밍은 거기 있는 푸른 색깔의 그 곰팡이를 계속 연구하는 가운데 이것들이 어떻게 해서 이걸 다 잡아먹고 없앴는가 연구하는 가운데 페니실린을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전쟁 이후에 부상병들을 다 살렸어요. 그 페니실린 때문에 윈스턴 처칠도 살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페니실린 개발한 이 플레밍이 노벨상까지 받게 된 것입니다. 결정적인 실수인데 그야말로 불행이 바로 코앞에 와 있는데 오히려 더 큰 성공을 바라본 거예요. 이 눈이 열리길 바라요. 바울이 자기 몸에 괴롭히는 병이 있었어요. 가시라 그랬어요. 이거 빼달라고 세 번을 기도했어요. 이 가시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게 해주세요. 이거 빼주세요. 이것 때문에 내가 할 일도 못하고 너무 힘듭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응답하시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바울은 그거 가시라고 생각했는데, 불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주님 말씀하기를 그게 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이것은, 이 은혜 준 이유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생각을 바꿨어요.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눈이 바꿔진 거예요. 실수도 유익하게 하시는 이 완전하신 주님을 보게 된 거예요. 이 눈이 열리길 바랍니다. 아, 이 눈만 열리면 인생이 다 끝나는데, 이 눈만 열리면 그 순간부터 완전히 다른 길을 살 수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눈이 열리고 또 열리고 더 밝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산을 한번 봅시다. 영상 한번 보여주세요. 산. 기분 좋죠? 바다. 아, 시원하고 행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산과 바다가 나를 기분 좋게 해줍니까? 기분 좋게 하려고 뭔가를 하고 있습니까, 쟤들이? 아닙니다. 그냥 내가 보고 아, 기분 좋다. 어, 가고 싶어. 행복해. 저기 고기가 있는데. 이렇게 혼자 생각하는 거죠. 산은 그냥 산이에요. 바다는 그냥 바다예요. 바다가 내게 뭔가를 잘 해줬기 때문에 내가 기분 좋고 행복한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사람에게 비유하고 환경에 비유해보면, 환경, 환경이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해줘도요, 내가 그 환경을 좋아하면 행복해지는 거예요. 사람, 그 사람 좋고 나쁘고 먼저 계산하지 말고 그냥 그 사람을 좋아하면 그 사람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뭐를 줘서 내가 행복해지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행복 주는 거 아니고 환경이 나한테 행복을 주는 거 아니에요. 행복은 내가 눈으로 봐야 내 마음에서부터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눈이 안 열리면 천사를 데려다 놔도 맨날 싸워요. 눈이 열리면 악처와 살아도 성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좀 해요. 그래도 악처는 너무 심합니다. 중간 중처를 주십시오. 그 모든 위대한 믿음의 거인들은 고난과 시련의 환경을 그렇게 다 기쁨으로 소화한 사람들이에요. 그 tolerance가 여러분 안에, 여러분 눈 안에, 가슴 안에 있게 되길 바랍니다. 소화하면요, 에너지가 돼요. 능력이 돼요. 지혜가 나와요. 거기서 더 큰 엄청난 영적인 파워가 나오게 되고 리더십이 생겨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아픔 당하는 사람을 내가 이해해주고 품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인과 왕으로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구원하심과 그분의 주인 되심과 그분의 공급하심과 그분의 다스려 주심을 확실히 믿고 그분의 손길을 바라보는 가운데 그 눈으로 내가 살고 있는 모든 상황을 다시 영적으로 재해석하고 볼 수 있는 그런 영의 눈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감사하길 바래요. 감사, 오감사만이 아니고 막 십감사, 삼십감사, 백감사로 막 넘, 넘쳐야 돼. 작은 감사가 큰 감사를 불러옵니다. 큰 감사가 모이고 모이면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새안의 성도들 다 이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 한번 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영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나를 너무나 사랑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까지 나의 구원을 이루신 그 사실을 보듯이 실감나게 확실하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신 걸 믿게 하여 주옵소서.
아들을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죽게 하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주님, 절대로 나를 외면하고 버리지 않는 거 확실히 믿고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수가 없으신 주님이 나를 다스리고 세상을 통치하시는데 모든 것이 다 합력하여 유익하게 되고 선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을 믿습니다. 이거 바라보는 영의 눈을 뜨고 살게 하여 주시고, 고난과 아픔과 상처가 있다면 이것이 변하여 능력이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천국을 보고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준비하신 헌금 정성껏 드리겠습니다.
Hoy comenzamos a caminar por la senda que muchos pisaron ya. Desde años atrás la tierra se llenó con los rastros de nuestro Señor. Hoy comenzamos a caminar sin temor por la senda del porvenir, mas miremos a Jesús y a su resurrección, nuestra carga entregamos a Dios. De la mano caminemos Aunque lento y difícil sea el andar, con el gozo de cuando Dios nos llamó, juntos caminemos hoy, de la mano caminemos hoy, aunque lento y difícil sea el andar, con el gozo de cuando Dios nos llamó, juntos caminemos hoy, juntos caminemos hoy, juntos caminemos hoy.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콜롬비아 단기 선교팀의 헌신의 찬양 속에서 우리가 주 앞에 받은 은혜 감사하며 헌금을 드립니다. 여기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사랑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주일헌금과 감사헌금과 십일조헌금, 선교헌금, 구제헌금, 건축헌금, 그 밖에 여러 헌금들을 일일이 구별해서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모든 예물과 함께 드린 심령들을 받아주시옵시고 저들의 생애를 축복하시되 무엇보다도 영의 눈이 활짝 열리는 복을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도 주님의 위로를 보게 하시고 역경을 바꾸어서 능력의 기회로 만들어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터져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을 정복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대는 모든 일마다 형통하게 하시고 가서 선교할 때 구원받는 수많은 영혼들이 주 앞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선교할 때 강건하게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마교통 충만 위로 역사하심이 오늘 삼부 예배 드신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와 사랑 우리 새안의 성도들 머리 위에, 그리고 타주와 타국의 출타 중에 있는 모든 새안의 가족들 머리 위에와 땅끝에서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모든 주님의 종들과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우리 고국 대한민국의 수많은 백성들과 교회들과 지도자들의 머리 위에, 그리고 저 불쌍한 북한의 동포들과 눈물로 기도하는 지역의 성도들과 저 우매무지한 지도자들의 머리 위에, 이 미국 땅을 다스리는 지도자들과 수많은 교회들과 수없이 많은 백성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주의 능력을 깊이 경험하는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준비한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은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